바로 갈게. 추가 질문이 SN에 상수항이 없는 이유를 알고 싶다 그랬는데 SN 상수항, SN 상수항. 아, 모든 항이 양수인 등차 수열. 아, 문석현 이 새끼 이거. 자, 너희들 이거 고2 때 수원할 때 했던 얘기를 지금 물어보는 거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질문 한번 해보자. 이거 SN 상수항 있어도 상관 있어 없어? 문제 푸는데 지장 있어 없어? 다시 얘기해서 설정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지. 모든 항이 양수인 등차 수열이야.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의 형태가 몇 차식이야? n에 관한 1차식의 형태로 나오지? 그리고 그 합공식은 정리하면 n에 관한 몇 차식의 형태야? 2차식의 형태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보통 얘기하는 게 일단 그냥 한번 기억을 한번 해보는 의미로 써줄게. 이거 꼭 몰라도 돼. 중요한 거 아니야. 다시 얘기해서 내신을 했기 때문에 알면 좋은데 까먹더라도 문제 풀 때 전혀 지장은 없어. 그런 포인트로 잡아서 일단 얘기는 해줄게. 자, 우리가 SN을 잡으니까 먼저 뭐부터 n에 관한 1차식으로 잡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dn 플러스 알파 이렇게 쓰면 되거든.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a 플러스 n 마이너스 1의 d잖아. 그치? 그래서 dn에 빼기 d 플러스 a를 쌤이 알파라고 일부러 정리한 거야. 그래서 n에 관한 1차식이고 항상 n 앞에 있는 계수가 공차라는 건 알고 있지. 됐죠? 자, 그러면은 n에 관한 2차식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얘도 지금 이제 석현이가 추가 질문을 했던 부분이, 자, 그러면은 여기서 2분의 dn의 제곱 플러스 편하게 봐. 여기서 뭐 편하게 an 플러스 b 인 게 있고 2분의 dn 제곱 플러스 an 으로 끝나는 게 있어. 이게 뭔 얘기냐면 상수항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 됐지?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등차수열 합공식을 정확하게 정리하면은 등차수열 합공식 몇 분의? 2분의 n의 2a 플러스 얼마?
N-D.
N-1의 d걸랑 이걸 정리하면은 n 들어오면은 2분의 dn 제곱 여기서 나와. 됐지? 그리고 요거 상수항 정리하면 2a 플러스 마이너스 d, 그러니까 2a 마이너스 d 에다가 n을 곱했으니까 상수항 없어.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란 말이야. 이게 기본적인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야. 근데 간혹 너희들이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일반항 찾을 때 상수항이 있는 이런 합공식 본 적 있지? 그치? 결론만 얘기해줄게. 자, 이때 요 녀석은 정확하게 얘기해서 수열 AN을 잡았을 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어디서부터? 첫째 항부터 정확하게 등차 들어가는 합공식이야. 근데 요 위에 거는 얘가 0이 아닐 때를 말하는 거야, 지금 현재. 이때는 수열 AN을 잡았을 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잡으면 몇 번째 항부터? 두 번째부터 등차 들어오는 수열의 합공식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를 다 이미 고2 때 분석하고 있었어. 근데 이게 지금 수능 보러 가는데 중요한 부분이냐? 하도 중요하지 않아. 하나도. 이거 몰라도 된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알면은 아마 해설에 그렇게 써 있었나 봐. 해설에 바로 합공식 SN이 이런 형태로 써 있었나 봐. 그래서 왜 상수항 없어요? 라고 질문한 거랑 연결이 되는 것 같아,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렇게 썼다 하더라도 지장은 없을 텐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설정했을 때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면서 풀어드릴게. 자, 지금 질문 포인트 잡아준 거거든. 너희들이 지금 여기서 나도 야, 이거 왜 상수항이 없지? 있지? 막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은 그 지점에 있어서는 왜 없느냐? 첫 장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의 합공식은 이게 맞기는 하다고. 그래서 알파벳 하나, 미정계수 하나 덜 쓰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B라는 알파벳을 추가로 설정하지 않더라도 문제 푸는 건 지장이 없는데, 만약에 B가 있다 했을 때, B를 가정했을 때 문제풀이가 달라지는지도 한번 보여주겠다고. 자, 질문 이해됐어요? 시작한다. 자, 그러면은 보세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요 SN은 지금 현재 어쨌든 n에 관한 2차식인 거를 등차수열 합공식이니까 으로서도 알고 있지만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려면은 당연히 얘도 2차식인 것도 연결이 돼야 되는 거지. 앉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때 SN은 현재 우리가 분모 2호 최고차항 계수를 내고 수렴값이 2니까 몇 n? 4n 제곱 이렇게 세우면 돼. 그치? 근데 여기서도 어쨌든 추가적으로 요 4가 뜻하는 게 뭐야? 요게 2분의 d라는 거, 공차의 절반이라는 거. 그래서 실제 공차는 얼마라는 거? 8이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은 어쨌든 조금 든든한 거지, 개념적으로는. 자, 그럼 여기서 현재 가에서 얻을 수 있는 조건은 더 이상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치? 근데 아마 아까 얘기했지? 해설은 B가 없었을 거라고. 내 말 이해되지? 근데 그래서 질문한 거라고, 석현이가. 자, 그러면은 일단 요거 가자. 일단 요거 갑니다. 자, 그러면은 집어넣어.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2n 마이너스 루트에 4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b로 갑니다. 자, 이거 뭡니까? 무한대로 가지? 그 다음에 얘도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지? 근데 무한대 빼기 무한대 중에 속도가 같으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 속도가 다르면, 지금 뭐야? 차수가 확연하게 다르면 바로 직관적으로 판단이 돼. 근데 얘는 따지고 보면 몇 차야?
1차.
2n이라고 하는 1차와 다를 바가 없지. 그러니까 1차 빼기 1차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이때는 무슨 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1,
유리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자, 2n 플러스 루트에 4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b 분의 합차로 유리화 시켰을 때 분자는 4n제곱 마이너스에 이렇게 나왔겠네. 됐지? 자, 여기 한 번 더 쓰고 여기로 올라갈게 내가. 자, 그럼 얘는 정리하면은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2n 플러스 루트에 <clears throat> 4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b분의 4n제곱 4n제곱 날아가면서 빼기 an 빼기 b가 남습니다. 이제 뭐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가 된 겁니다. 앞에 빼기가 있더라도. 자, 다시 한 번만. 분자는 n에 관한 몇 차식의 구조죠?
1차.
N에 관한 1차죠. 분자도 n에 관한 몇 차식이 돼야 돼?
1차.
1차. 왜? 그러지 않고서는 0이 아닌 상수로 수렴할 수가 없겠지. 그치? 자, 그럼 최종적으로 분모는 이거 살짝 가려. 왜? 얘 때문에, 그치? 무한대로 가는 거 방해받는 거 아니잖아? 자, 이거 결국엔 분모는 최고차가 몇 차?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 1차식이야? 2 더하기 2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4n인 거야. 그래서 분모가 4n 뭐라 뭐라 하시면 되고, 자, 분자는 마이너스 an 플러스, 빼기 b지? 일단 있고, 결국에 밑에 다 써버렸네. 미안하다. 자, 이거 어디로 수렴합니까? 4분의 마이너스 a로 수렴하지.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a로 수렴합니다. 마이너스 4분의 a로. 자, 그게 얼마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2랑 같아야 돼. 됐지? 자, 그럼 여기서 n 얼마가 나와야 돼, 그러면은?
8.
8 나오면 되네, 8. a가 8. 자, 그럼 이제 쌤, 저 b를 못 구했는데요? 라고 하는 이제 질문이 들어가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은 현재 우리는 여기서 SN이, 당장 일단 SN이 4n제곱 플러스, 아, 빼기지? 아, 플러스인가? 아, 플러스 8n 플러스 b. 그럼 이제 딱 석현이 질문에 도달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b를 없애고 풀었느냐 지금 b를 두고 풀었느냐에 따라서 이 b가 모르는 상황에서 여기 가나에서 더 이상 건질 조건이 없거든. 근데 나한테 뭐래? 뻔하잖아. 급수인데 분수로 뒤집어져 있어. 그럼 부분분수 냄새 나잖아. 근데 부분분수 쓰려고 봐도 아, 보통 이게 없거나 있으면 인수분해가 되거나 해야 되는데 얘 때문에 처치곤란인 거야. 이때 이제 개념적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디로? 수원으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여기 뭐야? SN에서 SN 빼기 1을 뺐더니 그게 AN인데 이렇게 구한 일반항은 두 번째부터라는 거. 그래서 첫 번째 항을 따로 S1로 구하지? 맞지? 그래서 결국에 얘는 등차 수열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라는 것을 가정하고 들어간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지금 쌤이 이 필기 그래서 안 지운 거야. 결국에 이렇게 써서 첫 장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을 만들려면 여기 뒤에 붙어있는 b는 뭐가 돼야 돼? 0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먼저 알고 들어갈래, 나중에 정리할래 라고 했을 때 나중에 정리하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그만큼 조금 더 그레이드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이건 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b가 0이 밝혀져야 된다. 됐죠? 자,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부분분수 쪼개서 지우면서 급수 계산한 건 어렵지 않을 거야. 됐지? 자, 정리 잘 해두시고 수원이랑 많이 연결돼 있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왔을 때 미적만 알고서는 못 푸는 거야, 사실은. 따지고 보면. 알겠지? 잘 정리해줘. 자, 추가 질문 있으면 말씀하세요. 영상 끊기 전에. 있어요? 말씀 없으신 걸로. 자, 인경아, 지금 여기 질문 추가할 거 있으면